브러쉬 솔리 4분의 1에 8분의 9에 노즐 8분의 3 100m에 연장 릴 60m 누드호스 연장 누드 파워클린 사장님 추천 볼로스. 오, 대단합니다. 지금 압력이 기본 300, 네. 오케이, 370. 아, 300, 안 먹죠. 네. 370바. 오, 파워클린 사장님 쓰는 수준입니다. 여기 같이 파워클린 세팅 누스타피창 하시는데 이렇게 세팅 맞췄습니다. PTO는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 오, 4분의 1이 장난이 아닌데요. 네, 와, 네, 장난이 아니다. 아, 역시, 네, 이 정도로 쓰십니다. 펌프의 효율을 110% 이상 튜닝이 가능합니다. 예. 가장 추천 사양, 파워클린 사장님이 일반 하수구 하시는 분들 가장 추천 사양입니다. 네, 1800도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조심! 나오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나오면 안 되니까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 예. 됐어. 360, 370. 야. 멋진데?